기초화학 분석. 본 과정은 이화학 분석 및 분광분석, 크로마토그래피 분석의 기초이론을 이해하고 화학 분석을 수행할 때 사용해야 할 기초 장비에 대해 학습함으로써 식품, 의약품, 화장품, 건강기능식품의 품질관리 등 화학 분석을 수행하는 업무에서의 분석에 대한 기초 기술을 습득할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. 본 과정을 통하여 기초 화학 분석 장비 사용법, 검액과 표준액의 이해 및 조제, HPLC 시스템의 구성에 대해 전반적으로 학습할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크로마토그램과 함량 계산식에 대해서도 학습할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기초화학분석 과정을 통해 기초화학분석 장비와 이화학 분석에 대해 학습해보세요.